여러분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팀 야당과 염태수 역의 유성주, 김항남 역의 김금순, 창락 역의 임성균 배우님까지 다시 한번 소개드립니다. 강하늘, 유해진, 박해준, 류경수, 채원빈, 황병국 감독님과 유성주, 김금순, 임성균 배우님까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습니다. 밀착하셔서 최대한 밀착하셔서 다 함께 네, 꽉 밀착하셔서 쫙 붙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야당을 중심으로 자, 조금 몸을 돌려서 다 함께 설 수 있도록 그렇게 네, 부탁을 드리면서 먼저 왼쪽부터 바라보실 텐데 조금만 더 밀착을 부탁드릴까요? 네, 네, 강하늘 씨까지 유해진 씨 옆에 딱 붙어서 네, 좋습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보시겠습니다. 우리는 팀 야당입니다. 네, 좋습니다. 화이팅 좋고요. 하트 좋고요. 주먹 좋습니다. 네. 포토타임에서 팀 야당 완전체를 만나보고요. 자, 중앙 바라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많은 매체분들이 계시니까요. 손도 좀 흔들어 주시면서 네, 좋습니다. 자, 중앙 바라보시겠습니다. 우리가 팀 야당이고요. 내일 만나 뵙겠습니다. 연기 괴물들의 도파민 터지는 2025년 가장 통쾌한 범죄 액션 영화입니다. 오른쪽 바라보시겠습니다. 팀 야당 오늘 진짜 멋있죠? 네. 극장가의 봄을 가지고 올 호평이 쏟아지고 있는 이 영화 바로 내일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팀 야당 다 함께 파이팅 외치면서 포토타임 마무리할까요? 자, 팀 야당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여러분 극장에서 극장의 봄을 만들어 주십시오. 야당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정말 맞춰 입은 듯이 팀 야당 블랙의 패션으로 극장룩을 선보여 주셨는데요. 한 분 한 분 올라오실 때마다 연기 괴물들의 모습을 여러분 만나 보셨습니다. 이곳은 코엑스 그리고 야당입니다. 자, 바로 다음 우리 셀럽분들이 도착을 하셨다고 해서.